자, <clears throat> 문제부터 볼게. 실수 전체에서 모든 실수 x에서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는 fx라는 이런 함수가 이렇게 있대. 근데 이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등식을 만족한다는 거야. 그 등식을 보니까 fx의 몇 제곱이야? 세제곱 마이너스, 자, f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fx 플러스 x제곱은 0을 항상 참으로 만족하고, 얘를 항상 참으로 만족하고, 그리고 fx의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이 0이 된대. 0이 된대. 그치? 자, 이걸 만족하는 이런 함수가 있는데 구하고자 하는 것은 누구냐? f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자, f 0 더하기 f 2분의 1 요놈의 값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죠. 그치? 자, 얼핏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당황할 수도 있을 만한 문제지만 사실은 상당히 쉬운 문제지. 자, 지금 문제 조건에서 일단 fx가 연속이란 말이 나왔어. 연속이란 말이 나오고 얘를 항상 참으로 만족한대. 그런 다음에 최대값이 몇이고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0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 함수의 값의 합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인데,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것이냐? 쭉 꾸준히 줄어지게 쳐다보니까, 그럼 얘를 만족한다고 그랬으니까 일단 얘를 생각해보면 우리가 fx의 관계식을 작성한 문제가 쉽게 끝날 텐데, 그럼 이걸 만족한다고 그랬는데 일단 요 식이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막 차수가 너무 높고 이러니까 얘부터 어떻게 간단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얘를 지금 뚫어지게 한번 쳐다보니까 차수가 높으니까 차수를 낮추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인수분해를 생각할 수 있을 텐데, 가만 보니까 요 두 개 묶어주면은 fx의 제곱으로 묶이고, 여기서 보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으로 묶으면 또 우리가 여기 남은 것이 뭐였어? 묶고 나니까 fx 마이너스이고 얘 fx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인수분해가 되네. 그냥 바로 보이잖아. 그치? 그래서 자, 요 두 놈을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한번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자, 요놈 fx의 제곱으로 이 앞쪽을 묶어주면은, 자, 여기 남은 것은 이렇게 남겠지. 뭐가 남아? 우리 fx-1 중괄호로 쓰자. 중괄호로 fx-1 이렇게 지금 남게 될 것이고, 여기 마이너스 x 제곱으로 묶어주면은 우리가 이놈 역시 fx-1 이게 이렇게 남겠지. 그럼 보신 것처럼 이 중괄호 부분이 또 공통인수가 될 테니까 묶어주면은 우리가 fx-1 묶고 나면은 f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돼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또 합차의 공식을 해본다면은 fx 플러스 x fx 마이너스 x, 이게 순조롭게 인수분해가 되네. 그치? 그럼 따라서 지금 세 놈 곱해가지고 0 되는 거니까 이게 0 되기 위해서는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이걸 갖다 여기다 한번 써본다면은 우리가 fx-1이 0이라는 것은 fx가 1이 된다는 얘기야. 또는 그리고 자 fx는 마이너스 x가 되거나 또는 자 fx는 x 이게 되겠지. 이것들을 넘겨주면은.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순조롭게 왔어. 그럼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1이 되거나 fx는 마이너스 x가 되거나 fx는 x가 된다 이건데, 그치? 자, 이 fx의 관계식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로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 둘 중, 이 셋 중 하나만 쭉 쓸 수도 있겠고, 아니면 두 개만 사용할 수도 있고, 세 개 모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아무튼 여기에서 하나 이상 우리가 fx의 관계식은 사용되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fx, 자, 이런 직선이 될, 이런 x축에 표현한 직선이 될 수 있고, 자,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이 될 수 있고, y는 x라는 직선. 셋 중에 하나가 fx의 관계식이란 거야. 그럼 끝났네. 끝났어. 그럼 이제 우리가 뭘 파악해야 되냐면은, 자, 이놈들이 언제 이런 함수의 관계식을 쓸 것이냐. 아마 구간별로 좀 나눠질 것 같은데, 구간별에서 어떤 구간에서 이것들이 사용될 것이냐. 이것만 고민하면 되는데, 그렇다면 문제 조건을 다시 한번 와서 보니까, 일단 연속이란 말이 있단 말이지. 그리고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은 반드시 0이다. 이런 말이 있어. 그러면 자, 이 셋 중 이 함수가 어떤 특별한 구간에서 이것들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어떤 함수를 선택할 것이냐를 따지기 위해서 헷갈리니까 요 놈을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X축 그리고 Y축 이렇게 있으면은 y는 1부터 그려보니까 y는 1은 이렇게, 이게 바로 y는 1이라는 그래프가 될 것이고, y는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y는 마이너스 x, 이게 바로 y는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y는 x를 갖다 그려보면은 y는 x는, 자, 요게 바로 y는 x가 될 거야. 그치? 그럼 따라서 만약에 이 조건들 연속이란 말과, 만약에 요 조건 최대값은 1, 최소값은 0 이런 조건이 없다면 연속이란 조건만 만족한다 보면은 fx가 될 수 있는 함수는 그냥 y는 1 이게 계속 될 수도 있겠지. 내지는 y는 마이너스 x 이게 계속 될 수도 있고, 내지는 y는 x 이게 될 수도 있는 거지. 내지는 어떤 구간에서는 y는 1이었다가 어떤 구간에서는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내지는 y는 마이너스 x였다가 y는 1이었다가 y는 x 이럴 수도 있는 거지. 그치? 되겠어? 단 연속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 함수의 관계식이 바뀌는 그 순간은 요 만나는 교점에서 함수의 관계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연속을 유지하겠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까지는 이렇게 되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이런 함수가 된다면은 이건 연속 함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니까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만나는 지점, 요 교점인 지점에서 함수의 관계식이 바뀔 가능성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럼 만나는 지점이라는 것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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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지점이 있으니까 요 세 점에서 함수의 관계식이 바뀌는 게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주면 되겠지. 그렇다면 상당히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문제에서 최대값이 1이 되고 최소값이 0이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보면은 이게 높이가 지금 1이고 이게 지금 높이가 0이니까 최대값이 1이 되는 거니까 반드시 우리가 요 지점은 포함되어야 되는 거지. 그리고 최소값이 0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반드시 요 지점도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라고. 그치? 그렇게 본다면은 그걸 만족하려면은 어쩔 수가 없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쭉 오게 된다면은 요 y는 1 위에는 그래프가 더 이상 존재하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프가 더 이상 존재하면 안 된다는 얘기니까 말이 안 돼. 그럼 따라서 여기 있는 것들은 가질 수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지워버리자고 이거. 그치? 여기도 1 위쪽에 있는 것은 가질 수 없잖아. 그리고 여기도 0 밑에 있는 것도 가질 수가 없어. 그럼 남은 부분이 이 직선과 이런 직선들이 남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자 만약에 y는 1, 여기서 함수의 관계식이 바뀌지 않고 y는 1로 쭉 가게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은 최소값을 가질 수 있어 없어? 없단 말이지. 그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함수의 관계식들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뀔 수밖에 없구나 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즉 이게 바로 y는 fx의 그래프가 되는 거지. 되겠어? 그럼 뭐 이제 끝났네. 함수의 관계식도 이제 다 알아낸 거니까 여기까지는 y는 1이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y는 마이너스 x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y는 x가 되고 다시 여기서부터는 y는 1이 되는 이런 함수가 바로 fx라는 거지. 별거 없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다 구했으니까 문제에서 찾으라는 f 마이너스 3분의 4 더하기 F0 더하기 F2분의 1 요놈의 값들만 구해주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 되겠지. 자, 그럼 한 요쯤 있을 테니까 이놈은 뭐지? 1이고 F0 여기 보이지? 0이 되는 거지. F2분의 1 여기 위에 있는데 y는 x, x좌표 y좌표 똑같으니까 얘도 2분의 1 이게 되겠지. 그래서 따라서 이놈만 더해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의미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 상당히 쉬운 문제였다. 되겠지? 자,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이 끄도록 할게. 끌게.